시편 50편 23절 같이 봅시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뭐 한다고요? 영화롭게 한다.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뭐냐? 감사하는 생활. 범사에 감사하라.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면서 나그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불평불만하면서 나그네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광야 40년 동안 그 어른들 있잖아요. 60만 명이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죽은 이유가 크게 세 가지예요. 하나는 간음하다 죽었고, 또 하나는 우상 숭배하다 죽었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죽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간음하다가 죽은 사람 몇 명인 줄 아세요? 2만 3천 명이 죽었어요. 우상 숭배하다가 죽은 사람 몇 명인 줄 아세요? 3천 명 죽었어요. 금송아지 우상 숭배하다가. 그럼 나머지는 뭐 하다가 죽었을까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다 죽었어요. 여러분, 이게 참 시사하는 바가 있잖아요. 광야 40년에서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 때문에 광야에서 죽었냐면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다 죽었어요. 간음하다 죽은 사람은 2만 3천 명밖에 안 돼요. 60만 명 중에서 극히 작은 수예요. 우상 숭배하다 죽은 사람은 3천 명밖에 안 돼요. 극히 작은 수예요. 대다수는 왜 광야에서 죽었냐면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광야에서 죽었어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지금 나그네 길을 걸어가면서 여러분 입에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을 많이 하지 않아요? 어떠세요? 여러분 입술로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많이 하고 살아요? 아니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을 많이 하고 살아요? 시편 52편 9절 같이 한번 봅시다. 주께서 이를 행하셨으므로 내가 영영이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이 선함으로 주의 성도 앞에서 내가 주의 이름을 의지하리로다. 내가 영영이 주께 감사하고, 영영이 감사해라. 너 나그네 길 끝까지 감사해라. 욥은요, 하루아침에 재산이 다 날아가고 하루아침에 자식이 다 죽어도 욥은 입에서요 원망과 불평의 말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작은 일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래요.
조금만 힘들어도 우리 입에서는요, 원망하는 말이 쏟아져요. 직분이요, 조금만 힘들잖아요. 뭐 그래서 구역장 하는데 조금만 어려움 부딪잖아요. 그러면 막 구역장을 내가 괜히 했어 하고 막 원망의 말이 그냥 나와요. 조장하다가 있잖아요. 무슨 주일날 식사 당번인데 조원들이 좀 안 도와주잖아요. 자기 혼자 좀 더 밥을 좀 하는데 좀 더 힘들었잖아요. 그러면요, 막 입이 막 닭발이 튀어나와요. 내가 이 조장 일을 괜히 해가지고 막 그러면서 있잖아요. 그 식사 당번 안 온 자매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막 속으로 막 칼로 난도질해요. 막. 우리는요, 직분을 수행하다가 조금만 힘들어도 원망과 불평이 끊이질 않아요. 복음을 전하다가요, 핍박을 조금만 받아도 있잖아요. 원망과 불평이 막 끊이질 않아요. 형제자매들하고 마음이 조금만 갈등이 돼도 있잖아요. 원망과 불평이 끊이지 않아요. 누가요? 내 자존심을 조금만 상하게 했잖아요. 그러면요, 그 사람에 대한 미운 마음, 원망의 마음, 불평의 마음이요, 막 끊이질 않는 거예요. 여러분 안 그래요? 누가 여러분 자존심을 조금만 건드려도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잊지 마세요. 광야 40년 동안 대다수가 왜 엎드려졌냐? 원망과 불평으로 싹 엎드려졌어요. 우리가 이 나그네 길을 걸어갈 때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나그네 길을 걸어갈 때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가야 돼요. 따라합시다. 우리끼리 서로 사랑하면서 가자. 그런데 우리는 나그네 길을 가면서 서로 너무 미워해요. 서로 원망하고 서로 막 판단하고. 여러분, 우리는 서로에게요, 알라딘 램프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이요, 어떤 형제나 자매를 보면, 아유, 저 형제가, 저 자매가 나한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런 거 있죠? 예? 있죠? 마찬가지로 상대방이 나에게 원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저 형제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그 형제에게 해주세요. 저 자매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그 자매에게 해주세요. 그러면 내가요, 그 형제에게, 그 자매에게 그 요술 램프가 되는 거예요. 알라딘 램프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내에게 원하는 거 있죠? 우리 아내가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 거 있죠? 그걸 있잖아요. 여러분 아내에게 먼저 해주세요. 여러분 남편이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는 거 있죠? 그걸 여러분 남편한테 먼저 해줘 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 거 있죠? 그걸 먼저 해보시라고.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 그렇게 해줘요.
이게 누구 말이냐면 예수님 말이에요. 마태복음 7장. 마태복음 7장 12절. 마태복음 7장 12절 같이 봅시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잘 봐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뭐하라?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요, 아, 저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그것을 내가 먼저 해주라니까. 남편이든 아내든 자식이든 부모든 형제 자매든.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예? 우리 남편이 나를 좀 더 사랑해줬으면 좋겠는데, 우리 남편이 나를 좀 더 귀하게 여겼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있잖아요, 여러분이 남편을 더 귀하게 한번 만들어 섬겨보세요. 그러면 남편이 여러분을 귀하게 여길 거예요. 내가 남에게 받고 싶은 것을 먼저 그 사람한테 해줘 보세요. 우리는 이 나그네 길을 갈 때 서로 사랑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